자, 우리 그, 그 얼마나 이제 개인 사병 세졌는지, 자, 이제 얼마나 지휘 관련인지 저희 개인 사병들 엘모 한번 날라보겠습니다. 엘모. 공격, 루라 공격! <laughs> 아, 방송감 없네. 방송감 없네. 방송감 없어. 어, 통제시켜. 여기 통제하고 있어. 전부 오토 누르고 통제해. 모여서 여기 텔장 모여서 오토 눌러. 전부 활 들고 오토 눌러서 엘모 통제해. 이제 엘모 통제해. 어, 엘모 통제해 이제. 어, 엘모 통제해. 응? 자, 오토들 누르세요. 활 들고서 오토들 누르고서 우리 공성 연습해야 되니까 공성 연습. 자, 통제. 예. 적들 이럴 때 안 와주나요? 예. 저 오른쪽에 르루아 있네요. 르루아, 르루아, 르루아 꼬. 열두 시 방향 르루아 꼬. 전부 르루아 공격 활사, 활사 르루아. 보라 안 된 사람 뭐야? 빨리 르루아 공격해. 전부 르루아 활사 빨리. 활, 인민부, 인민무력부장 활 안 쏘고 있어 지금. 어?
저기 총무님 길이 막혀서 화를 못 쏴요.
아, 진짜? 어? 길이 막혀서 못 간다고? 길이 막혀서 못 간다고?
네.
어?
<laughs> 길 막혀서 안 돼요.
야, 누가 게일 좀 넣어줘봐. 루루아 게일 좀 넣어줘봐. 어? 루루아 게일 좀 넣어줘봐. 어? 루루아 게일 좀 넣어줘봐.
어디 있어요?
어. 어, 여기 있어. 아니, 여기 있어.
자, 안 때리고 한번 겔만 넣어볼게요. 한 대도 안 때리고.
어, 어, 게일만 넣어봐봐. 자, 활 쏘세요, 빨리. 루루아 들어왔다. 활 쏴, 빨리, 전부. 활 쏴, 빨리. 그래, 좋아.
겔 들어갔어요.
게일 들어왔다. 턴, 좋아. 활 쏴. 전부 활 쏴. 그렇지.
트리플, 트리플 배운 거 맞나요, 형님들?
트리플 안 쏘고 있는데, 지금? 아, 지금 여기는 그 전투조가 아니라 약간 싸움 그거야. <laughs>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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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그거야. 싸움 그거야.
길막조네, 길막조.
응.
<laughs>
어? 자, 루루아 잡을 때까지 오늘 공격해야 됩니다. 루루아 잡을 때까지. 턴! 돌, 좋아. 걸렸어! 걸렸어! 빨리 까! 루루아 까! 어디 갔어? 루루아 어디 갔어? 루루아 어디 갔어? 야, 루루아 오십 렙한테 도망가는 거 실화냐? 어? 야, 오십 렙한테 들어가는 거 봤지? 도망가는 거. 어? 자, 저희 화동 나르겠습니다. 이제 화동. 화동 이제 보스탐이니까 화동 나르겠습니다. 화동. 화동 올라가세요. 화동 통제합니다. 저희 화동. 화동 올라가세요. 빨리. 빠르게 올라가세요. 쭉쭉. 쭉쭉 화동 올라, 올라가세요. 쭉쭉. 자, 이 지금은 약하지만, 이 활피단이 약하지만, 삼 주 뒤에는 저희 공성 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자, 센터 먹습니다. 센터. 자, 누르 왔다. 누르 왔고. 누르 왔고.
게일 중이에요, 게일 중이에요. 한 삼십 초 남았어요.
어, 루아 도망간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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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따라가지 마. 버려 버려 버려. 오면 죽여. 우리 오면 죽여. 몹 죽여. 몹. 몹 죽여 빨리. 몹 죽는다 우리 다. 몹 죽여.
와,
다들 오토 눌러놓고 있어. 오토 죽으니까. 어?
와, 징그럽다.
어? 어?
루루아 저 찍어요. 루루아 루루아.
루루아 루루아 왼쪽 밑에 루루아 꼬. 어, 우리 죽어. 유주 팬클럽 죽였다. 아, 유주 팬클럽 죽었어. 어. 유주 팬클럽은 누워있어. 거기 맨날 누우니까. 유주 팬클럽 거기 밑에 누워있어 그냥. 어. 이 형은 맨날 누워있네. 이 형 아직도 부주 못 구했나? 어? 이 형 맨날 누워있네. 어? 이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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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형 맨날 누워있어. 야, 좀 그래도 개인 사병들 보니까 아, 우리가 공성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 들겠지. 이제 삼 주만 참으면. 아니 근데 그 저희 여러분들 웃긴 게 랩이 높은데도 일부러 막부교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어. 그 마치 여기 그 경전형도 막 경전형도 새로 키우는 건가? 경전 캐릭도 경전형인 것 같고 새로 키우는 것 같고, 가나현도 다시 새로 키우고 있고, 가나현도 못 넘어와서 가나현도 새로 키우는 것 같고, 또 누구 있지? 막두한 이 캐릭은 그 넘어온 캐릭 같고, 루루아 왔다. 루루아 루루아 꼬! 루루아 우리 죽인다. 루루아 공격. 어. 어. 근데 저거 나중에 캐릭 때문에 나 맞을 것 같은데, 창렬이 형한테. 어. 어, 나 맞을 것 같은데. 너 지금 아이디 저거 뭐냐고 그러면 맞을 것 같은데. 자, 자루 이동. 전원 자루 이동. 전원 자루 이동. 전원 자루 이동하세요. 자루. 예, 여기 먹고 있을게 여기. 예. 이것도 좀, 이것도 위험한데. 이것도 막창정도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욕먹을 것 같은데. <laughs> 어? 자, 거기 뭐야, 쌈용아 육 층 한번, 쌈용이랑 구주랑 육 층 올라가줘라. 저기 그 루루아 보스 띵 보고 있다.
네.
어.
그 삼 층에 누가 한 명 가주라. 마이크 되는 사람. 거기 뭐야, 플로인가 삼 층 한번 가주라. 야, 보스 썼다. 보스 녹여. 피닉스 썼다. 다 죽는다. <laughs> 다 죽었다. 다 죽었다. 한 번에. <laughs> 한 번 다 죽었어. 한 번 다 죽는다. 전멸했다. 한 번, 한 번 다 죽는다.
형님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녹는데요.
어?
<laughs>
어. 한 번 다 죽어버렸어. 한 번, 한 번 다 죽었어. 음. 한 번 다 죽었어. 어. 한 번 다 죽었어. 야, 원샷 따위도 센데. 어. 거리 유지요. 오케이, 저희 삼 층 올라갈게요. 자, 거기 뭐야, 개인 사병들은 사냥하고 있어. 사냥하고 있다가 이따가 필드보스에서 밀리면 바로 출동해. 내가 얘기 안 하더라도. 어? 개인 사병들은 사냥하고 있어. 어.